들이대 경공매 여미입니다. 농지의 임대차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요. 농지 임대차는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지만 예외적으로 8가지 정도의 사유로 농지를 임대차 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농지를 임대차 할 때도 과연 대항력이 발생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보통 주거에서 대항력이라고 하면 전입하고 확정일자를 갖추면 대항력이라고 해서 후순위 권리에 우선해서 변제를 받거나 아니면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고 알고 계시는데요. 토지인 경우에도 대항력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농지에도 대항력이 있어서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 있나요? 자, 농지법에 따르면 농지 임대차 계약은 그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그러니까 임차권이라든가 전세권이 없는 경우에도 임차인이 농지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구읍면장의 확인을 받고 해당 농지를 인도받는 경우에는 그 다음 날부터 제3자에게 효력이 생긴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대항력이 있다. 자, 임대차 계약을 확인을 받으려는 임대차 계약 당사자는 임대차 계약 증서를 가지고 농지 소재지 시군구 읍면장에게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 이런 요건을 갖춰야 되는데요. 임대인과 임차인의 인적사항, 임대차 계약 농지의 소재지 및 면적, 임대차 계약 기간, 임차료 등이 적혀있는 완성된 문서일 것. 그러니까 계약서라는 거죠. 우리 부동산 계약서에 보통 이런 것들 다 적혀 있잖아요. 정식 계약서를 사용하면 될 것이고요. 계약 당사자의 서명 또는 기명 날인이 있을 것, 도장을 찍을 것. 계약증서에 정정한 부분이 있는 경우에는 계약 당사자가 그 부분에 서명하거나 날인하였을 것. 이렇게 임의로 고치지 말고 고친 다음에는 확인했다는 서명이라든가 도장을 이렇게 찍잖아요. 그런 부분도 잘 유의해서 하셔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차임이 없는 농지 사용대차 계약, 그러니까 무상으로 빌려 쓰는 이런 사용대차 계약 같은 경우에는 대항력을 부여할 수 없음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낙찰자한테 토지를 인도를 해야 된다는 뜻이겠죠. 조금이라도 사용대차, 그러니까 임료나 이런 부분이 계약되어 있다고 하면 그 계약 기간 끝날 때까지는 낙찰자에게 인도하지 않고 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